자, 문제 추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110페이지부터 3단이죠. 그죠? 문제 해결과 프로그래밍. 자, 이게 뭘 배웠냐면 우리가 <clears throat> 문제 해결 전략, 추상화가 있고 알고리즘이 있습니다. 추상화는 <clears throat> 문제를 분석하고 단순화하는 과정이 추상화입니다. 그 다음 단계가 전략을 설계하고 거기서 전략을 분석하는 것이 알고리즘 부분입니다. 자, 추상화에는 문제 분석은 문제를 이해하고 현재의 상태, 문제 상태죠. 현재 상태를 확인해서 요거를 해결했을 때 목표 상태를 찾아가는 것. 여기까지가 문제 분석하는 겁니다. 문제 단순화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분해합니다. 일단 작은 문제로 나누는 게 분해고, 거기서 핵심 요소를 뽑아내서 그걸 갖고 여러 가지 비슷한 문제들에 대해 적용하기 위해서 모델을 만드는 게 모델링입니다. 문제 전략 설계는 세 가지 구조가 있는데 순차 구조, 선택 구조, 반복 구조. 순차 구조는 이렇게 하나씩 차려내는 게 순차 구조고, 선택 구조는 내려오다 여기서 이리 갈 건지 이리 갈 건지, 그지? 이리 갈 건지 이리 갈 건지 선택하는 게 선택 구조. 반복 구조는 이리 왔다가 조건에 맞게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이렇게 계속 도는 거를 반복 구조라고 하죠. 이 세 가지 구조가 알고리즘의 기본적인 구조가 되겠습니다. 전략 분석은 이렇게 설계한 것 중에서 어느 게 더 효율적으로 같은 결과가 나오지만 어느 게 더 빨리 더 작은 자원을 사용하느냐, 이걸 찾아내는 것이 전략 분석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해결된 문제의 현재 상태, 현재 상태죠. 그죠? 이거 나왔잖아요. 현재 상태. 이겁니다. 현재 상태. 그 다음에 해결한 상태는 여기 나오죠. 그죠? 목표 상태. 그래서 답은 여기는 첫 번째 상태는 현재 상태가 되겠고, 두 번째는 목표 상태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돼야 될 것인가, 목표 달성하는 거죠. 목표 상태. 한 번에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 복잡한 문제를 이해하기 쉽게끔 작은 문제를 나눈다. 이게 뭐죠? 문제 분해가 되겠죠. 분해. 위에 설명한 겁니다. 문제 분해. 그 다음에 추상화 과정은 추상화 과정이 두 개 있었죠. 그죠? 아니구나. 추상화 과정이 많은데 여기서 어느 거 설명하는지 잘 봅시다. 주어진 문제를 더 간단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표현하기 위한 애매모호한 거 버리고 필수 요소를 불필요한 요소 제거하고 필수 요소만 빌어서 필요한 요소, 필수 요소만 뽑아낸 작업은 뭐냐면 핵심, 뭐죠? 핵심 요소 추출 되겠습니다. 핵심 요소 추출. 핵심 요소 추출.
문제 분해하고 핵심 분해 요소 추출 과정을 거쳐서 통해진 어려운 결과를 하나의 틀로 만든 이유는 유사한 문제가 여러 개 있으면은 여러 팀들이 계속 중복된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 걸 해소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여기서 모델링입니다. 모델링. 과정이니까. 하나의 틀은 모델인데 그걸 만드는 과정이니까 모델링. 아, 글자 잘 안 되네. 모델 링 되겠습니다. 문제 현재 상태에서 목표 상태를 도달할 수 있도록 수행해야 되는 일을 순서대로 목표, 현재에서 목표로 가는 중간에 일들을 차례대로 쭉 나열한 걸 뭐라 하냐면은 알고리즘이라고 합니다. 알고리즘. 알고리즘. 정답은 이미지로 올려놨습니다. 밴드에. 알고리즘. 자, 알고리즘을 설계하는 데 사용되는 제어 구조는 세 개 있다. 그죠? 순차, 반복, 그 다음 뭐 있죠? 선택. 세 개입니다. 쭉 내려가는 거 순차, 이거냐 저거냐 선택, 몇 번 할 거냐 반복. 자, 다음 순서에 제어 구조 종류는 뭐가 있느냐 한번 봅시다. 쭉 내려가죠. 쭉, 쭉 내려가잖아. 순차. 그러니까 뭐죠? 쭉 가다가 이리 갈 것이냐 이리 갈 것이냐. 뭐죠? 선택. 순차와 선택 구조입니다. 없는 게 뭐죠? 반복이죠. 자, 쭉 내려가 버리잖아. 만약 여기서 이렇게 올라간다면은 반복이 되는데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순차와 선택만 있습니다. 학교 도서관에서 사용할 도서대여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다. 도서대여 시스템 등록할 도서에 표현되는 필수 요소는 도서가 뭐죠? 그죠? 일단은 뭐가 있습니까? 도서 번호, 도서명, 저자, 출판연도 뭐 이런 게 있겠죠. 그죠? 가격은 거의 필요가 없을 거예요. 그죠? 이런 거 생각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최대 공약수 이해 잘 못하잖아. 이걸 짜라면 하니까 이거는 안 봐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74페이지 문제 해결과 프로그래밍 같은 겁니다. 프로그래밍 언어가 있죠. 그죠? 어떤 언어가 있느냐? 자연형 연산자가 있죠. 그죠? 변수, 상수, 숫자형, 문자형, 참거짓, 조건문과 반복문, if, if else, elif, 반복문은 while for가 있고 배열, 리스트라고 있죠. 그죠? 배열 이름, 인덱스. 함수는 설명 못했는데 자, 넘어갑시다. 자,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를 분석하고 알고리즘 작성해야 되죠. 작성한 알고리즘을 프로그램 만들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것, 문제 분석 알고리즘 프로그래밍을 만들어 해결하는 것을 프로그래밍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프로그래밍.
MAMMING 요 프로 나오지. 여기 ing 붙은 거는 과정이니까, 해결하는 과정이니까 문제 해결하는 과정은 프로그래밍이라. 자, 프로그램이 계산하는 과정에서 수시로 변하는 값을 저장하는 기억 공간을 뭐라고 하냐면은 변수라고 하죠. 변수. 이거와 상반되는 게 뭐 있었죠? 상수가 있었죠. 상수. 상수는 한 값이 고정되어 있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숫자형 자료와 변수를 대상으로 산수를 계산할 때 사용하는 연산자다. 산수를 계산하는 사용 연산자니까 산술 연산자이지. 계산하는 연산자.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뭐 거듭제곱 이런 거 산술 연산자. 그 다음에 오른쪽의 수식을 왼쪽의 변수에 저장하는 연산자 뭐냐면 대입 연산자입니다. 대입. 대입한다고 대입이죠. A는 100 있잖아. 오른쪽의 숫자를 왼쪽의 변수에다가 저장한다. 대입, 대입. 는입니다. 는 한 개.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조건에 맞는 경우와 맞지 않는 경우 두 가지를 판단해서 서로 다른 처리한다. 나오죠, 이렇게. 다이아몬드 나와서 1이 갈 것이냐, 1이 갈 것이냐. Yes or no. 이게 뭐죠? 조건문이죠, 조건문. 조건문. 조건에 맞으면 이쪽, 아니면 이쪽. 소프트웨어 개발 과정에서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수행할 수 있도록 미리 만들어둔 모듈. 미리 만들어둔 모듈에서 고유한 이름을 정해야 돼. 이것은 뭐냐면은 자주 쓰는 프로그램 이렇게 만들어서 이름을 def 줘갖고 이름 딱 주는 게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함수라고 해요. 함수. 우리가 여기까지 못 갔죠, 그죠? 알아놓으세요, 함수. 그 다음에 이건 쉽잖아. 계산 쭉 해보면 나옵니다. 토탈이 뭐가 나오냐면은 쭉 곱해야 되니까 12,000. 이 프로그램은 이거 말고 할인율 계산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전체 합구하는 거 있었죠, 우리. 수행평가 있는 거. 그걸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반복 횟수를 이용해서 어떤 일을 반복하도록 한다. 반복 횟수를 이용해서 반복 횟수. 몇 번, 몇 번 그러니까 for. 그 다음에 조건을 갖고 이용해서 언제 안 된다. 이거는 while입니다. while. 여기 while, 여기 for거든. 이 두 개 구분 잘 못하니까 이건 뺍시다. 그 다음에 9번 비교 연산자와 논리 연산자. 자, 같다는 는이 두 개고 같지 않다는 느낌표 는입니다. 크다 작다 잘 보세요. 왼쪽이 기준입니다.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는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죠. 다 왼쪽이 기준입니다. 크거나 같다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이상. 작거나 같다는 이하.
함수에 대한 설명. 내부를 알지 못하고 해서 쉽게 호출해서 사용할 수 있다. 당연하죠. 여기 아까 했잖아. 이건 이름만 부르면 되니까. <coughs> 함수가 계산에 사용되어 넘겨주는 자료를 반환값이란다. 맞습니다. 계산, 함수가, 아니죠. 계산한 결과를 보여주는 게 틀린 거예요. 매개 변수는 처리를 끝낸 함수가 되돌려주는 결과값이다. 매개 변수는 아니죠. 받는 거고 리턴 값이죠. 끝내는. 언어가 기본적으로 정한 함수를 내장 함수라고 한다. 맞습니다. 나머지는 안 봐도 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 대단원 176페이지. 모델링하기 위해 추출한 핵심 요소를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선수에 대한 모델링 하자, 그죠? 선수 하면은 선수의 재력은 개인기는 필요하고 선수니까 수비력 필요하고 머리 모양도 필요하죠. 피부색 요건 좀 그런데 재력은 아예 필요가 없습니다. 선수가 뭐 경쟁도 아니고 재력은 아예 필요 없죠. 그죠? 가장 필요 없는 거고, 피부색과 머리 모양도 상관없는데 혹시 선수를 보면은 인종의 차이가 날 수 있고, 그죠? 머리가 다양하니까 이런 것도 필요하긴 필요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선수가 똑같진 않으니까. 근데 재력은 선수에서 돈이 상관이 없잖아. 그래서 이게 틀린 겁니다. 자, 짝수만을 구하는 알고리즘이 짝수만을 구하는 함수는 이거는 보지 맙시다. 여러분 이해 잘 못할 것 같아요. 자, 이건 수업했던 거잖아. 자, 인풋 받아들여서 나이를 입력 받으세요. 입력을 받습니다. 여기다 입력 받죠, 그죠? 받은 거를 여기 들어오잖아. 그럼 age인데 int로 해야지 정수가 되잖아. 그 다음에 요금이 fee에 들어가 있네. Fee가 14,000원이고 if age가 10 이하다. 10세 이하 어리다. 어리면은 0.8 곱했으니까 20% 할인이다. 그죠? 20% 할인이고 60 이상 0.7 곱했으니까 30% 할인 되겠네. 아닌 거는 그냥 그대로 하니까. 요금은 야 계산한 게 들어가겠죠. 그죠? 14,000원 들어가는 게고 요 계산한 것들이 쭉 들어가겠지. 조건에 맞아서. 자, 한번 봅시다. 일단 10세 이하는 할인율이 뭐죠? 0.8 곱했으니까 20%겠지. 20%. 20%. 0.2가 아닙니다. 20%. 20이 들어가야지. 60세 이하니까 0.7, 0.3, 30%죠. 그죠? 30%고. 나머지는 없잖아, 할인율이. 그죠? 요겁니다. 3번.
이건 쉽겠죠. 그죠? 60세 1세니까 할인된 거, 안 된 거 더하면 되겠죠. 그럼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안 된 게 얼마죠? 14,000원이잖아. 그럼 14,000원에 한 명은 14,000원 곱하기 0. 노인 얼마지? 30%니까 0.7 곱했네? 그죠? 그래서 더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붕 넘어와서 페이지 202페이지. 이번엔 뭐냐면은 4단원 컴퓨터 시스템에 대해서 합니다. 자, 컴퓨터 시스템은 운영체제, 자원관리, 유무선 네트워크, 네트워크 환경에 대해서 나오는데, 운영체제는 개념과 기능, 기능 몇 가지죠? 6가지입니다. 자원관리, 사용자 인터페이스, 보안관리, 파일관리, 입출장치관리, 네트워크관리. 자원의 개념에서 자원 모니터링 도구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를 배웠고, 그죠? 유무선 네트워크에서는 네트워크 개념에서 허브의 설명, WAP 무선 액세스 포인트 있죠? 이거 설명했고, 유무선의 특징 설명했습니다. 자, IP 주소, 공인 IP, 사설 IP, IP 공유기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문제 한번 볼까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관리하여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 하고 사용자가 컴퓨터 시스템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한다. 뭐라고? 운영체제죠. OS 운영체제가 되겠습니다. 그럼 컴퓨터 시스템에 사용 가능한 한정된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한다. 뭐라고? 자원관리죠. 자원관리. 자원관리. 전송 매체를 통해서 연결된 각 컴퓨터 시스템들이 자원을 공유할 수 있는 통신망을 이루고 있다. 뭐냐면은 네트워크라고 하죠. 네트워크. 네트워크. 자, 그 다음에 무선 네트워크는 물리적 선으로 연결되어 있다. 무선 네트워크는 선이 없다. 이거는 뭐 선이 연결되어 있다. 유선 네트워크죠. 선이 없다. 무선 네트워크 되죠. 자, 숫자로 된 고유하고 유일한 인터넷 주소를 뭐라고 하냐면은 IP 주소라고 합니다. IP 주소. 그 다음에 뭐는 컴퓨터 시스템들이 내부에서 정보를 공유할 때 사용하는 IP 주소다. 이거는 내부니까 사설 IP 주소가 되겠고, 외부 네트워크 인터넷 연결을 사용한다는 거는 공인 IP 주소가 되겠습니다. 공인 IP 주소.
됐죠? 그 다음 운영체제 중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을 고르시오. 사용자 인터페이스 UI다. 세 개 있다, 그죠? CLI, Command Line Interface고, GUI, Graphic User Interface고, NUI, Natural User Interface. 여기서 우리가 요걸 찾아야겠다. 사용자 인터페이스, 바른 거 CLI, 아이콘 등을 쉽게 표현하는 방식을 GUI란다. 아이콘, 이미지 맞죠? 맞는 것 같고. 명령줄 인터페이스, 이거잖아. CLI. 명령 인터페이스는 그래픽 아니죠. 명령을 직접 하는 거죠. 키보드를 이용해서 명령을 직접 입력하는 방식으로는 CLI입니다. CLI. 사용자, 내추럴 아니고. 사람의 손짓이나 음성 자연스럽게 하는 방식을 내추럴 인터페이스다. 이거 맞죠? 그래서 다 맞는 답은 기역, 리을이 되겠네요. 인터넷 기능. 인터넷 사용하기 위해서 내부 설정, 인터넷 연결 상태, 연결 방식을 한다. 네트워크 관리죠. 또 인터넷 관리 쓰지 마세요. 그런 명령 없습니다. 네트워크 관리. 또 나왔잖아. 6개 중에 여기 해당되는 네트워크 관리. 입출력 장치 등의 하드웨어를 컴퓨팅 시스템에서 뭐라고 한다. 컴퓨터 시스템에서 뭐는 변경되기도 하고 추가되기도 한다. 무슨 관리는 시스템에 사용되는 한정된 뭐를 효율적, 한정된 뭐 뭐죠? 자원이죠, 자원. 자, 입출 장치, CPU, 뭐 전부 다 자원이라 그러죠. 다음 빈칸 알맞은 네트워크 장치 이름을 쓰시오. 여러 개의 컴퓨터 시스템을 유선으로 연결해서 네트워크를 구성한 장치다. 또 유선 네트워크를 하면 안 되고 장치라 했다. 장치. 유선 네트워크는 망이고 장치를 할 때는 허브입니다. 허브. 허브는 연결, 단순 연결 말고 데이터 정보는 주지 않는다 했다. 데이터 정보 주는 뭐라고 또? 스위치라고 했죠. 자, 스마트폰, 노트북 컴퓨터 등을 무선으로 연결하고 네트워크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준 장치다. 무선 연결 장치니까 WAP. 무선 액세스 포인트네. WAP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서술형인데 한번 참고를 해봅시다. 이렇게 나온 주소는 IP 버전 4입니다. 버전 4의 특징은 32비트다, 전체. 요 놈을 8로 4개 나누는데 뭐로? 10진수로 표시했다. 여기 있잖아. 10진수입니다. 10진수. 자, 네 등글이죠. 네 등글을 점으로 구분했고 각각 한 개는 0부터 255까지. 이진수라면은 0이 8개고 1이 8개지. 여기 0이고 여기 1이잖아. 2, 5 구분한 거.
유무선 특징. 유선은 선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보안이 강하죠. 그죠? 대신에 비용이 많이 듭니다. 왜? 선을 깔아야 되니까. 그 다음에 제한이 많지? 무슨 제한? 위치 제한, 거리 제한. 건물 막히면 안 되고, 건물 막히면 선을 더 깔아야 되고, 거리 너무 길면 선 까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비용 많이 들기 때문에 안 되겠죠. 그죠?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 자, 무선은 어떤 장점이냐면 거리 제한 없고 선을 안 까니까 돈도 적게 들겠죠. 근데 단점은 특정 주파수 대역을 써야 되기 때문에 불편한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시로 점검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중간중간에 연결된 액세스 포인트가 있거든. 다르니까 여기 연결된 거를 항상 연결해야 된다. 수시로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많다. 그죠? 와이파이 보면 알잖아. 이 카페에서 와이파이 잡았는데 이 카페 옮겼잖아. 또 제가 또 설정해야 돼. 그리고 왔다 갔다 왔다 할수록 이 액세스 포인트 막 찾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많이 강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228페이지 다음 중 운영체제에 대해 바르게 설명하고 있는 거. 자, 사용 인터페이스 있죠. UI, user interface는 자원과 프로그램에 대한 접근 관리, 접근 관리가 아니죠. 사용자의 통로 역할을 한다고 했잖아. 틀렸습니다. 자원관리는 파일이나 장치, 특정 프로그램에 대한 사용자의 접근, 이것도 접근관리니까 보안관리죠. 그죠? 인터넷 사용하기 위한 컴퓨터 시스템의 내부 설정, 인터넷 내부 설정, 인터넷 사용량 되면은 파일 관리가 아니고 네트워크 관리죠. 네트워크 관리죠. 네트워크 관리. 컴퓨터에 연결된 키보드, 마우스, 프린터 이 장치잖아. 입출력 장치를 사용자가 프로그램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장치를 입출력 장치 관리다. 이 맞네. 그 다음에 보안 관리는 한정된 자원은 자원 관리지 무조건. 주고 회수한다. 자원 관리입니다. 자, 이런 정보를 제공하는 것은 무엇이냐? 프로그램 자원의 사용량, 프로그램 자원의 사용시간, 컴퓨터 시스템 사용할 수 있는 자원의 크기, 자, 이런 것들은 자원 모니터링 도구에서 제공한다 했죠. 그죠? 이걸 보고 있으면서 뭡니까? 불필요한 프로그램을 죽이고 중지된 프로그램을 죽이고 자원을 회수하여 중요한 프로그램을 다 주기 위해서 쓰는 것이 자원 모니터링 도구라고 했습니다. 무선 네트워크의 특징, 별도의 케이블을 통한다. 이게 유선이죠. 유선. 유선 네트워크보다 보안이 강하다. 아니죠. 보안이 약하죠. 전파니까. 대체로 꼬임 상수 쓴다. 이것도 유선이죠. 유선. 특정 장비 위치가 고정되어 있다. 이것도 유선이고, 신호를 계속 확인하기 때문에 전력 소모가 크다. 이게 무선입니다. 무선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풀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